안녕하세요, 천안아저씨예요. 오늘은 아, 음주운전의 피해자들이 물어본 음주운전의 형사합의금, 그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, 가해자분들이 봐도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변호사님이 없으면은 역시 가해자도 좀 혼란스러워하는 건 마찬가지니까. 이 형사합의금에 대한 얘기는 얘기를 반복해줘도 항상 똑같아요. 계속 또 물어봐, 똑같은 얘기를. 왜냐면은 어려워요. 깜깜이라서 아무것도 모르거든. 거기다가 제가 답변을 달기가 조금 싫은 이유가, 이게 마음에 안 드는 답변이다 그러면은, 그러니까 뭐 한 이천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면은 대개는 욕을 한다고. 지가 금주 클리닉 하는 원장이니까 뭐 가해자 편 드는 거 아니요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보통 음주운전 합의금 얘기를 더 이상 하지 않기 위해서 장황하게 막 영상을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똑같은 걸 이렇게 물어봐요. 그래서 보통은 답변을 안 하고 지나가는데, 뭐 금융치료 이런 얘기가 또 되게 재밌는 단어가 있길래 그래서 한번 보다가 보니까 이렇게 또 답변을 하게 됐어요. 이틀 전 음주운전 사고가 났습니다. 오토바이 무게만 이백삼십오 킬로그램 나가고요. 이게 얼마요? 이게 하레이 데이비슨이 이거부터 조금 더 무겁죠? 그러니까 그 꽤 큰 거겠네. 가벼운 건 아니겠죠. 뒤에서 박았는데 가해자가 어, 넘어지지는 않고 십오 초 정도 버티다가 어, 옆에 있는 오토바이가 도와줘서 옆에서 도와줬나 봐요. 허리 어깨가 아파서 병원 입원 예정입니다. 치료하셔야죠. 저는 몇 차례 얘기했지만 저는 여기는 입원하는 시설이 없고, 그리고 제가 입원 시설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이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교통사고에 입원은 꽤 괜찮은 처치라고 봐요. 그냥 현대인들은 누워가지고 쉬는 것만으로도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푹 쉴 수 있다면은 크게 낫겠죠. 가해자는 면허 취소 수치고요. 그러니까 영 점 영팔이겠죠. 그럼 벌금이 오백부터 시작이죠 아마. 물론 이제 판사의 재량에 따라서 좀 낮춰줄 수도 있겠지만 뭐 그건 봐야 될 테고. 보험 접수도 안 해준다는, 이건 말도 안 되는데? 이게 항상 판례에 나오는 게 있거든요. 뉴스만 몇 번만 봐도 알 수 있는 건데, 판사들이 어떤 형량을 얘기를 할 때에는 뭐 주문 뭐 이런 것들 하잖아요. 그때 흔하게 나오는 문구가, 피고는 형사합의를 못해가지고서 피해자의 용서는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종합보험에 가입해서 피해자의 치료에는 만전을 기할 수 있게끔 해줬으니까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리한 정상으로 봐가지고서 뭐 감형을 조금 해준다 뭐 이런 거.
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안 해준다고? 아니, 보험이 아예 없나? 그러면 좀 골치 아프죠. 무보험이란 얘기는 그렇다면은 무면허, 음주, 무보험 세 가지가 걸렸네요. 일단 제 오토바이 보험으로 치료 중입니다. 이게 오토바이 보험이 뭔지를 모르겠는데, 오토바이에도 자손, 자상, 종합보험이니까 자손, 자상 이런 게 있는데 자손도 두 가지 종류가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보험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내 차 보험 중에, 아니면 거기도 있을 수 있죠, 오토바이도 그 보험 중에 무보험 특약 같은 것들을 이용했을 수도 있겠네요. 보험이 없는 차한테 당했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서 가입했을 테니까. 만약에 자손만 가입하신 피해자라면은 그러면 백이십 아니면 백팔십 이내에서 끝내야 될 텐데, 이게 백이십이면은 백팔십도 마찬가지고 일주일 동안 입원하기는 좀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치료비가 오버돼 가지고서 내 돈을 뱉어내야 돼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보험을 안 해준다면은 일단은 그때까지는 내가 어쩔 수 없이 내 돈을 뱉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좀 봐야 되는 거니까, 그냥 무작정 치료를 받고 있기는 조금 액수가 좀 적죠. 물론 자상이면은 기본이 삼천, 오천 이러니까 뭐 신경 안 쓰실 필요 없는 거고. 그리고 만약에 가해자가 무보험이어 가지고서 무보험 상해 특약을 이용하시는 거라면은, 그렇다면 가해자는 정말 작살난 거죠. 이런 경우 경찰 조사, 경찰 조사? 경찰 조사에 보험 접수 안 해준 거 가중처벌 받게 하려면 어떻게 하고? 가중처벌 안 될걸요? 아니, 강제로 보험 접수하게 할 수 있어요. 그 직접 청구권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걸로 하면 되는 거니까. 그건 가해자가 정말 정신이 이상한 게 아니면은 거부 못해요. 거부하기 힘들어요, 그거는. 보통 가중처벌은 일반적으로 현재로서 음주운전의 제일 흔한 가중처벌은 십 년 내에 두 번 이상을 했을 때, 그때가 가중처벌이 되는 게 맞아요. 혹시 아, 만약에 이제 판사님이 이런 사정을 몰라가지고서 그냥 유하게 해줄까봐 그게 걱정이다 그러면은 엄벌탄원서라는 게 있어요. 피해자가 할 수 있는 건데, 피해자가 내가 지금 가해자가 보험 접수를 안 해줘가지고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치료를 못하고 있고, 그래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다, 뭐 마음적으로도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쓰는 거예요. 그렇다면 분명히 판사님들이 안 좋게 보겠죠. 그래서 쓰는 게 엄벌탄원서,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다, 엄벌에 처해달라, 이런 거죠. 추후 형사합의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, 맞아요. 형사합의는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. 그 피해자가 어떻게 결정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. 민사는 피해자의 의지로 하는 게 맞아요. 내가 피해자니까 상대방 보험사하고 거기 민사합의금에 대해서 쇼부를 치고 하는 거, 그런 것들은 내 의지가 맞아요. 무조건 주게 되어 있으니까 그 주게 되어 있는 금액을 가지고서 또 조금 더 많이 받기 위해서 협상을 하는 거, 그게 민사합의잖아요. 근데 형사합의는 형사처벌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가해자가 신청을 하는 건데, 근데 가해자가 형사처벌을 줄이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
아니면은 할 생각은 있긴 한데, 그런데 그렇게 의지가 크지 않을 수 있어가지고 한 돈 한 오십만 원 주고서 형사합의 합시다 아니면 말고 이럴 수도 있는 거고, 또는 혹은 마지막에 가가지고서 재판 직전에 공탁을 한 백만 원 정도 걸어놓을지도 모르고. 그러니까 피해자는 형사합의금을 계산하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. 이걸 갖다가 어떻게 뭐 받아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을 따질 필요가 없어요. 모르는 거니까. 괘씸해서 금융치료 좀 해주려고 하는데 얼마를 얘기해야 할까요? 이게 제가 이 금융치료라는 단어가 되게 재밌어가지고서 이 글을 보게 된 건데, 수차례 얘기했던 거지만 이제 음주운전에 대한 형사합의금은 그 가해자의 인생을 알 수 있어야 돼요. 인생을 성실하게 살아왔는가, 아니면 인생을 대충 살아온 사람인가, 그리고 잃을 게 많은가 잃을 게 적은가. 가해자가 이런 사람이라면 일억 불러요. 아니 일억이 아니라 십억 한번 불러볼까? 근데 만약에 행색이 남루하고 차가 서금서금하고 이럴다면은 잘 봐야죠. 얼마를 줄 수 있을 것인가. 돈백도 힘들 수도 있어요. 저는 가해자의 음주 습관과 그에 대한 치료 계획을 세워가지고서 한 다음에 그 치료 결과를 가지고서 그 재판에 사용할 수 있는 양형자료를 써주는 좀 독특한 그런 한의사인데, 근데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. 십몇 년 동안 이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. 가해자들이 형사합의금을 얼마나 내고 있는지를 항상 봤단 말이에요. 그 폭이 영 원에서 사천까지예요. 그러니까 형사합의금의 주도권은 피해자한테 있잖아요. 가해자한테 있는 거지. 내가 야, 사천 받은 사람이 있다고? 그럼 나도 사천, 나 사천 받, 받을래. 그럴 수 있을 텐데, 그렇다면은 이제 또 적을 수가 있어요. 가해자는. 판사님, 내가 적정한 합의를 좀 해주려고 했는데 사천을 불러요. 보니까 전치 이 주에 십이 등급 상해로 경미한 손상인데도 불구하고 사천을 부르는데 이게 가당키나 합니까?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? 판사도 이해해요, 그러면. 그래서 제가 형사합의를 못하고 거기 피해자에 대해서 용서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우리 국선 변호사가 알려주는 대로 백만 원 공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어쩔게요? 한 이백 불렀으면 잘하면 마련해 줄 수도 있었을 돈인데 괜히 사천 불러가지고 날려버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피해자가 형사합의금을 가타부타 하고서 뭐 어떻게 조정하고 이러기는 쉽지 않지만, 지금까지 봐왔던 경험상 가해자들은 일반적으로 민형사 합의를 같이 보기를 원하고, 그리고 그 금액은 일반적으로 실거래가가 대충 한 삼백에서 칠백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. 이게 실제 협상되는 금액 선이에요. 일반적인 선. 이게 참 가운데 껴서 뭐하는 짓이에요. 이게 피해자와 가해자를 놓고 있는데, 피해자 쪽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다면은 저 가해자 편 드는 거 봐라. 가해자 쪽에서는 왜 자꾸 피해자 편을 들고서 그 금액을 제시하고 있냐. 아니 평균적으로 이렇다니까. 이것들은 좀 알고 있어야지. 쇼부를 치든지 말든지 하지. 아무것도 모르니까 한 사천 부르고 있고 여기는 뭐 포기하고 있고 이러지 말고 대충 어느 정도 선은 잡아가지고서 그 안에서 협상 좀 하자. 물론 만약에 피해자가 가해자의 신상 정보를 알게 됐다, 그때는 좀 골치 아프죠. 가해자가 이런 사람들하고 동급이더라 그러면은 작살난 거지, 금액이.
그러니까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뼈가 부러지지 않은 정도의 상해라면은 보통 한 삼백에서 칠백 왔다 갔다. 근데 가해자 차가 롤스로이스였다 그러면은 합의금이 한두 푼이 아니겠죠. 그거는 딱 봐도 알 수 있잖아요, 얼마나 부자일지. 그리고 비슷한 상태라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합의 테크닉에 따라 달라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생판 처음 보는, 해외에 나가서 생판 처음 보는 물건을 봐가지고 사고 싶은데 그 물건이 정확히 뭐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. 그걸 살라고 하는데 금액을 모르잖아요. 그런 상태에서 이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를 그 시장 상인하고 눈치를 봐가면서 이거를 얼마나 되는 금액인가를 맞출 수 있을 정도의 협상 능력이, 그런 능력이 된다면은 그러면은 잘 받을 수 있겠죠. 근데 여러분 거의 대부분은 음주운전의 형사합의금이라고 부르는 그 상품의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요. 그래서 형사합의금은 대충 이 정도 금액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알아둔 다음에 눈치 잘 봐가지고서 서로 좀 잘 쇼부치고 그렇게 해가지고서 합의, 적정한 합의선에서 이르시기를. 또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.